벌써 마음에 들어? 어? 은비야, 은비야? 벌써 마음에 들어? 은비야, 은비야. 마음에 들어? 은비, 은비, 은비. 여기로 가죠. 은비. 야, 네 거야?
은비야, 좋아? 은비야, 좋아? 응? 행복해? 응? 이쁘네.
안녕하세요, 에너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허금비예요. 우리 금비. 오랜만에 카메라. <laughs> 여러분, 저희 은비 금비한테, 아, 누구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 하나밖에 없거든요. 금비한테 선물이 생겼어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 요거예요, 요거. <laughs> 은비가 차지하고 있군요, 오늘은. 은비하고 금비한테 튼튼하고 디자인도 예쁜 릿첼 이동장 캠핑 켄넬 더블도어가 생겼습니다. 음. 저는 아이들 선물이 들어오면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 모든 집사님들이 아마 그러실걸요? 원래 은비하고 금비한테 이동장이 있어요. 이동장이 이렇게 가방 형태로 돼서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아이들 어렸을 때 작년에 사용하던 거고, 이제 아이들이 한 오 킬로그램 되거든요. 오 킬로그램 되다 보니까 이게 좀 너무 작더라고요. 그래서 병원 갈 때도 은비가 되게 답답하더라고요. 물론 너무 잘 썼어. 근데 너무 답답해가지고 커다란 좀 이렇게 알맞은 이동장이 필요했을 때 때마침 릿첼 켄넬 이동장이 생긴 거죠. 응. 여기 릿첼 이동장 보이시죠? 어. 이 릿첼의 캠핑 켄넬 더블도어는요, 이천이십삼 한국 고객 만족도 반려동물 이동장 부분 일 위를 했다고 합니다. 무려 일 위 제품이에요. 일 위 제품. 아이들 너무 잘 놀죠? 어, 시선강탈. 이 제품은 싱글 도어와 더블 도어가 있는데요. 저희는 더블 도어로 제공받았고요. 지금 이렇게 앞에 문을 떼놨거든요. 근데 이렇게 여기서도 열 수 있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상부에서도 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어, 병원 갈 때는 이동장 쓰고요. 그냥 집에서 둘 때는 아이들 잠자는 곳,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너무 편한 게 이 문이요, 원터치로 탈부착이 너무 쉬워요. 그냥 여기만 눌러주시고 탈부착 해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하면 끝! 그래서 이동장을 쓸 때는 이렇게 뺄 수도 있고, 네, 위에서 뺄 수도 있고.
그리고 집에 있을 때는 아이들이 너무 답답하니까 이거를 제거해서 하우스로 쓰고, 이게 플라스틱 재질이라서요 충격에 강하고요. 그 다음에 수납 및 세척이 너무 편할 것 같더라고요. 은비씨 <laughs> 상부랑 하부가요 이렇게 클립식으로 끼우는 거거든요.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그래서 분리가 너무 편해요. 어. 그리고 우리 병원 갈 때 보통 아이들 차 타고 가잖아요. 뭐 근거리에 있으신 분은 들고 가도 되지만 차 타고 가는데, 차 타고 갈 때는 안전벨트를 매게 되는데 얘는 안전벨트 멜 때도 너무 편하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에 안전벨트를 연결하면 돼가지고 안전벨트, 어, 아이들이 다칠 염려가 없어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보니까 어깨끈을 탈부착할 수가 있어요. 추가 구성인데 어깨끈을 탈부착할 수 있어서 만약에 어깨끈을 추가로 구입하시면은 들고 다닐 것보다 이게 힘이 분산되니까 좀 더 편하게 아이들과 병원을 가신다거나 아니면 강아지를 키우신 분들은 뭐 외출하실 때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제공받은 이 이동장은요 M 사이즈예요. M 사이즈라서 팔 킬로그램 미만의 아이들이 사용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S 사이즈 같은 경우는 오 킬로그램 미만의 아이들이 사용하면 좋다고 합니다. 아, 은비가 너무 좋아해. 근데 금비도 좋아요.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같은 경우는 밖에 가면 좀 두려움도 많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병원 갈 때 같은 경우에는요 커버가 있기 때문에 커버를 씌워주면 아이들이 좀 더 심신 안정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커버도 한번 씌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재질의 켄나 켄넬 커버가 있어가지고요. 어, 외출할 때 아이들 심신 안정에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 집 좀 추워요. 겨울에는 저도 수면 잠옷 아래 위로 입고 수면 양말도 신고 있는데, 어, 이 커버 있으면은 아이들 보온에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있어요. 보온에도 좋을 것 같고, 병원 갈 때도 춥잖아. 이렇게 덮어주면 아이들 보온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색상이 무려 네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께서 취향에 맞게 아이들 털 색깔에 맞게 선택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너무 좋은 게 아이들 맨 처음에 이 제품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을까봐, 애들 많잖아, 그렇잖아요. 장난감 아무리 좋은 거 사줘도 안, 안 보는 것도 있고, 아무리 사려도 비싼 거 맛있는 거 사줘도 안 먹는 경우가 있잖아요. 혹시 이것 대해서 거부감 있지 않을까 했는데 둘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서로 들어가니까 난리야. 그래서 저희 집은 제가 영상 업로드하고 하나 더 구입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걸 너무 좋아하더라고. 지금 제, 얘, 제 아래에서 뭐, 뭐 하고 있는지 아세요? 이게 뭐하니? 그치. 너무 이쁘죠, 우리 은비? 응? 만족해? 좋아? 이 제품이 너무 좋은 점이 뭐냐면 밖에서는 이동장으로 사용할 수 있고 안에서는 하우스로 사용할 수 있, 있잖아요. 거기다가 수납도 간단하고 세척도 편리하고, 그리고 그다음에 아이들이 병원이나 이동할 때 스트레스가 덜 받게 상부에서도 문이 열리기 때문에 너무 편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더블 도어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와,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어서 더욱더 편리한 것 같습니다. 음. 그게 추가 구성품이 어깨끈이나 이렇게 켄넬 커버가 있잖아요. 이런 거 있으면은 좀 더, 아, 여러 집사님들이나 아니면 반려견을 같이 생활하시는 분들께서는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어, 어깨끈은 집사님들을 위한 거, 그 다음에 켄넬 커버는 아이들 심신 안정과 추위에 보온할 수 있는 거. 너무너무 좋은 점이 너무 많더라고요.
진짜 이런 걸 왜 생각 못했나 싶어요. <laughs> 아유, 아직까지 배울 점이 많은 집사인 것 같습니다. 음. 제 옷 하나 사는 것보다 아이들 거 하나 사는 게 너무 뿌듯한데 요번에 금비도 하나 사줘야 될 것 같아요. 은비가 들어가, 금비가 들어가 있으면 은비가 나오라고 막 하거든요. 아유, 못했어. 자기 건 줄 알아. 자, 우리 집 대장이에요. 음. 근데 우리 금비도 하나 사줘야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뿌듯하거든요. 이, 제가, 어, 집사 생활 이제 일 년 조금 넘게 하다 보니까 깨닫는 거는 뭐든지 살 때 좋은 걸 사는 게 좋더라고요. 그렇지. 오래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음, 활용성도 높고, 어, 처음에는 그냥 가방, 가방도 좋았는데 이런 거 있었으면 어땠을까 싶더라고요. 음, 미안하기도 하고, 이제서야 이런 걸 해줘서 미안하기도 하고, 아, 너무너무 주저주저 거렸네. 그래서 아무튼 만족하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 봐주셔서 더욱더 감사합니다. 음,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은비 자리에 놔줘야겠어요. 음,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이고, 은비야 가자. 네, 고정하면 돼요. 여기 우리 은비, 은비야 가자. 응?